안녕하십니까. 그림 그려주는 남자 구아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환경이 좀 달라요. 여기는 제 방이고요. 자, 방 한 구석에 조그맣게 편집실을 만들어 봤어요. 편집실을 하기에도 너무 조그만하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방 한 구석에 만들어서 여기서 편집을 합니다. 요번에 이 층 침대를 샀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 원래 요 자리가 행거가 있었는데 행거 빼버리고 요 밑에 넣어버리고 여기 여기다 작업실을 만들어 놨어요. 편집실. 자, 오늘은 타투 작업 후에 어떻게 관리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좋은 정보 꿀팁이에요. 구 년 차의 노하우라고 볼 수 있죠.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일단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첫 번째는 어, 작업 후에 샤워를 해도 되는지 많이들 여쭤보세요. 작업 후에는 샤워를 하셔야 됩니다. 물론 바로 하는 게 아닌 바세린, 바세린을 두껍게 푹 찍 해가지고 막, 막 비벼, 막, 막, 막 해. 두껍게 막 발라요. 발라가지고 물이 안 들어가게끔, 안 들어갈 정도로 두껍게 바른 상태에서 딴 데는 이제 뭐 샤워질, 타월질도 해주고 뭐 다 씻어요. 씻고 이 부분은 뜨거운 물이 아닌 차가운 물로 그냥 슥, 슥, 슥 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너무 얇게 바르시면 안 돼요. 얇게 바르시면은 물이 다 들어가요. 상처 부위에 물 들어가는 거 되게 안 좋잖아요. 솔직히 타투는 어, 상처라고 생각하시면 되게 편하실 것 같아요. 바늘로 때리기 때문에 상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두 번째, 샤워 후에는 뭘로 닦아주는 게 좋냐 라고들 많이 물어보세요. 샤워 후에는 물티슈로 닦아주는 게 좋아요. 일반 휴지나 뭐 키친타올, 일단 휴지 먼저 말씀해 드릴게요. 휴지 자체에 먼지가 너무 많아요. 많기 때문에 닦으면서 이 휴지가 들러붙을 거 아니에요. 바세린을 발랐으니까.
들러붙을 때 먼지도 같이 그 상처 부위에 들어가기 때문에 되게 좋지 않습니다. 안 좋아요. 그리고 작업자들이 키친타올도 많이 쓰거든요. 저는 키친타올을 애용합니다. 편해요. 뭐 제 개인적인 그겁니다. <laughs> 알죠? 편한데 일반인들이 닦기에는 너무 아플 거예요, 아마. 그 작업 받으신 분들이 그냥 닦기에는 너무 아프기 때문에 물티슈를 이용하시는 게 좋아요. 물티슈도 바로 뽑아서 쓰면은 물기가 많기 때문에 한번 짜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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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닦아주시면은 잘 닦이실 거예요. 그리고 제가 잠깐 이것 좀 보면서 할게요. 목록이 너무 많아서. 많진 않지만. 그리고 샤워 후 세 번째입니다. 샤워 후에 약을 어떤 걸 발라주는 게 좋냐? 약은 두 가지를 바릅니다. 바세린, 비판텐 두 가지를 바르는데 저 개인적인 생각에는 바세린 바르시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 솔직히 비판텐은 바르기가 너무 어려워요. 이게 막 짜면은 엄청 응고된 젤리가 막 으 하면서 나오거든요. 그거를 찍어서 바르기에는 너무 어렵기 때문에 차라리 바세린을 폭 찍해가지고 얇게 펴 발라주시는 게 저는 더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취향에 맞게 쓰시면 돼요. 하지만 둘 다 바를 때 주의할 점은 두껍게 바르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두껍게 바르시면은 이게 공기라고 해야 되나? 이게 어, 갇혀있는 것 같은데요. 막 갇혀있는 것처럼 돼서 어, 이게 순환이 안 되죠. 그 바깥 공기하고 이게 좀 시원하게 있어야 되는데 순환이 안 되기 때문에 되게 안 좋아요. 그래서 그 안에 더워서 열꽃이 필 수도 있고 염증이 날 수도 있고 좋지 않기 때문에 무조건 얇게 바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너무 어떻게 얇게 바르냐? 그냥 편해요. 그냥 폭 찍어서 바세린 여기 요만큼 요만큼 있다 치면은 톡톡톡톡톡톡톡 해주시면 됩니다. 되게 간단해요. 막 진짜 바른 듯 안 바른 듯 하게 바르면 돼요. 그게 제일 좋아요. 그리고 네 번째, 네 번째가 맞을 거예요. 네, 네 번째. <laughs> 얼마 정도 지나야 약을 안 발라도 되냐고 물어보시는데 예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제가 자전거를 타고 가요. 막 타. 딸랑딸랑 딸랑딸랑 하면서 가다가 넘어졌어. 앞으로 고꾸라져가지고 여기 얼굴을 다쳤어요. 이 얼굴 다친 상처랑 같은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게 상처가 나면, 처음에 나면은 딱지가 지고 자연스럽게 떨어지고 그 기간이 대략 일주일에서 일주일 반 정도 걸릴 거예요. 타투도 똑같아요. 상처기 때문에 일주일이나 일주일 반 정도 지날 때까지는 약을 틈틈이 발라주시는 게 되게 좋습니다. 아시겠죠?
약은 어, 많이 바를 필요도 없어요. 하루에 두 번? 씻을 때는 두껍게 한번 발라주시고, 하루에 두 번 뭐 너무 건조하면은 어, 발라주셔야 돼요. 그렇게 발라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피해야 될 것들이 있어요. 타투 작업 후에 꼭 피해야 될 것들. 사우나, 격한 운동, 그리고 더운 환경, 음주, 그리고 약을 두껍게 바르는 행동. 이렇게 총 다섯 가지고요. 사우나는 뭐 아시잖아요. 가시면 안 돼요. 뜨거운 물에 몸을 지지고 있으면은 상처 부위가 안 좋기 때문에 사우나 피하셔야 되고, 격한 운동, 이거 땀을 흘리시면 안 돼요. 솔직히 땀을 흘리면은 땀도 되게 안 좋기 때문에 땀도 흘리시면 안 되고, 세 번째, 더운 환경이라고 했는데 이거는 뭐 솔직히 개인마다 다 일하는 환경이 다르고 날씨도 다르기 때문에 이거는 뭐 어떻게 할 수 없는 경우겠지만 그래도 최대한 시원하게 시원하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음주. 음주, 술을 먹으면은 소주나 뭐 맥주를 마시면은 어쨌든 몸에 체온이 상승하잖아요. 이 상처 부위에는 열이 되게 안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열이 발생했을 때 열꽃이 필 수도 있고, 심하면은 여기가, 여기 상처 부위에 어딨어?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잘 보이실란가 모르겠는데 이게 염증이 나가지고 막 안에서 고름 나오고 그랬었어요. 이게 더운 환경에서 일했을 때 그랬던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되게 아팠어요. 냄새도 나고 막 고름 나오고 이러니까. 그래서 피해야 될 것들은 네, 음주, 그리고 약, 바세린이나 비판텐 두껍게 바르면은 똑같아요. 여기서도 열이 못 나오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또 일어날 수도 있어요. 엄청 아파요. 고통스럽고. 소염제 먹어야 돼요. 염증이 나면. 그냥 약국 가서 편하게 소염제 하나만 주십시오 해가지고 소염제 하나 먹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작업이 완전 다 끝나고 상처가 아물고 색이 조금 빠졌어요. 리터치를 해야 되잖아요. 그죠? 리터치는 어, 색이 빠져서 다치 그 빠진 부위를 칠하는 것을 말해요. 그러니까 다시, 다시 터치한다. 리터치, 리플레이도 있고 막 다시 본다 이런 거잖아요. 리터치는 다시 터치한다. 그 부분을 다시 터치하는 걸 리터치라고 하고요. 리터치 기간은 거의 한 달, 한 달 후나 한 달 반 후, 착색이 좀 된 후에 그렇게 진행을 합니다. 너무 바로 해버리면은 피부에 데미지가 어, 있을 거예요. 눈에 보이진 않지만 나는 괜찮다 하지만 피부가 아직 재생 중일 수도 있기 때문에 리터치 하는 기간은 한 달이나 한 달 반 후에 어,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또 궁금하신 게 리터치 할 때 비용이 드냐? 어, 이거는 뭐 맞다고 정의 드릴 순 없어요. 저는 안 받아요. 저는 안 받지만 혹시나 타샵이나 가시게 된다면은 리터치 비용이 들 수도 있어요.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맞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정의 내려드릴 수가 없습니다. 하... 오늘은 타투 작업 후에 관리하는 법을, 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유익한 영상이 되셨나요? 오늘은 작업실이 아닌 어, 편집실, 집안의 편집실에서 영상을 찍게 돼서 어, 대단히 죄송하고요. 유익한 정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림 그려주는 남자 구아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